아, 오늘은 여행 마지막 날인데요. 여기 숙소 근처에 퍼히우라고 쌀국수집이 있는데 맛집이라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아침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 여기 숙소에서는 오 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돼요. 이렇게 멀지 않아가지고 걸어갈 만합니다. 퍼히우 도착했습니다. 오, 맛집이라고 하더니 사람 많은 것 같아요. 자리 있으려나? 자리 없는 것 같은 느낌? 여기 맛집은 맛집인가 봐요. 꽉 찼어요. 이게 기본 세팅인 것 같아요. 쌀국수 나왔습니다. 저희는 고수 못 먹어서 고수 빼고 달라고 했어요. 저희는 밥 먹었고 여기 링선사 같아요. 밥도 먹었으니까 링선사 저기 잠깐 산책 좀 하고 돌아가려고요. 여기도 역시나 계단이 많네요. 어허. 어허. 밥 먹은 거 다 소화되겠는데요? 아, 아까 거기 퍼히우 진짜 특별한 향 없이 <laughs> 맛있더라고요. 그냥 갈비탕 같은 느낌? 저희는 향신료 이런 거를 잘 못 먹어가지고 특정한 향이 막 나거나 하면 잘 못 먹는데 특별한 향 없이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아, 힘들어. 와, 확실히 운동 부족. 요만큼 올라왔다고 엄청 숨차요. 아, 힘들다. 오, 우와, 와, 이만큼 걸어 올라와야 돼요. 오, 여기 이거 약간 번쩍번쩍? 옆에서 풀을 깎고 계셔가지고 시끄럽네요. 오, 귀여워. 아침이라 신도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조용하게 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요. 어, 뒤에 뒤뜰에도 이렇게 정원이 예쁘게 꾸며져 있고 저기 되게 예쁜 탑도 보이네요. 오, 저 앞에 있는 법당이 단 줄 알았는데, 와, 오, 꽤, 꽤 멋있어요. 오, 음. 아, 여기는 스님들 생활하시는 곳인가 보다. 오, 못 떨어져요? 오. 와, 하늘 맑아지고 있네. 여기도 도자기 깨진 것 같은 그런 걸로 장식한 것 같아요. 어? 아, 하늘이 파래져가지고 기분이 좋네. 여기 링선사 앞에서 구아바 팔고 있길래 두 개만 샀어요. 우리는 많이는 못 먹으니까 두 개만 맛보려고요. 저희는 오늘 마지막 일정 이제 랑비앙산으로 시작하려고 라도 택시 예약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벌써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일찍 출발하고 있어요. 랑비앙 도착했어요. 티켓 샀습니다. 두 명 십만 동이에요. 알기로는 여기 차량으로 이동해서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인원이 다 차야 탈 수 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에서 저 차량 십이만 동짜리 여럿이서 같이 타는 거 그거 했거든요. 그래서 다 모아져야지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기다려야 돼요. 빗방울이 지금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랑비앙 산 올라가는 차량 탔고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저희 원래 오늘 아홉 시에 시작이었었는데 왠지 시간이 좀 지나면 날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시간 한 시간 미뤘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지금 비가 오고 있는 거 보니까 일찍 왔었던 게 낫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판단 미스인가 싶네요. 달랏 날씨가 너무 웃긴 게 방금 비 온다고 했었잖아요. 여기 조금 올라오니까 또 해가 나고 있어요. <laughs> 어, 다시 어두워졌다. 참 날씨가 너무 변덕스러워요. 여러분, 지금 여기 안개가 <laughs> 자욱해서 하나도 안 보일 것 같아요. 오후에 올 걸 그랬나 봐. 차라리 오후 일정을 좀 땡겨서 하고 랑비앙을 조금 맑을 때 왔어야 되는데 너무 흐려가지고 이 도통 뭐가 안 보일 것 같은데? <laughs> 어, 수국. 에헤.
<laughs> 엄마 가지 말래요. <laughs> 그래도 여기 왔으니까 한번 내려가 봐야 되겠죠? 여기 수국 있네요. 보라색 꽃 있고. 음, 뭐 아래 시내 풍경이 안 보여서 그렇지 가까이 오면 여기는 좀 볼만해요. 어, 저기 말 있다. 말 있네요. 여기서 말 탈 수 있나 봐요. 음, 저 아래 보면 그네가 있는데 그네가 엄청 쓸쓸해 보이네요. 타는 사람이 없어. <laughs> 안개 자욱. 저 아래 시내가 내려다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서 좀 안타깝네요. 어쩔 수 없죠. 음, 오후에 올 걸 그랬다. 수국이 예쁘네요. 여러분, 해가 살짝 났거든요? 해가 살짝 나면서 저 안개가 살짝 걷히니까 아래가 조금 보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아, 돌아가기 전까지 해가 좀 반짝 나가지고 아래가 잘 보였으면 좋겠네요. 쓸쓸한 그네. 아무도 타지 않는 그네. 여기가 비 와가지고 지저분해져서 그네를 탈 수는 없는데, 오, 이렇게 아래 마을이 조금 보여요. 어쩜 그래? 아, 기차가 귀엽네. 음, 뭔가 둠칫둠칫하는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뭘 저렇게 태우는 걸까? 으, 탔네. 저기 찌끄맣게 그네가 있긴 한데 저 탄내 때문에 저쪽으로 못 갈 것 같아요. 오, 이쪽 산책로인가?
음. 어, 여기 돌이 좀 울퉁불퉁하네. 음, 발 삐끗하기 좋은 땅이에요. 왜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했을까? 아, 거북이들 있네. 꼬부기, 꼬부기. 어, 거북이 떼. 꽃길입니다. 어, 이거 홍학이야? 가짜 홍학. 어, 표주박 든 할머니. 오. 달팽이가 꼭 낙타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너무 웃기다. 여기에서 전통 공연 같은 거 하고 있네요. 랑비앙의 전설. 이거 약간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뭐 그런 스토리인가 본데요. 음. 나비. 오호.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 이거는 술병인 것인가? 불개미일까요? 코끼리도 있네. 음.